네, 안녕하십니까. 중원평정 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터넷 셀프 등기 취득세 관련 부분을 보겠습니다. 취득세 관련 부분을 보면서 이제 통합전자등기 일단 셀프 등기 메뉴로 들어가 보면 국민주택 채권 및 세금 있죠. 이걸 눌리면 일단 취득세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아까 국민주택 채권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고, 이번 영상은 위택스 부분, 이 부분을 들어가서 내용을 보겠습니다. 취득세 관련 내용은 보면은 서울에서는 위택스로 서울시 지방세 납부 홈페이지입니다. 그리고 지방 쪽으로 하면 위택스, WE 위택스. 이거는 서울을 제외한 지역에는 위택스로 접속을 해서 할 수 있습니다. 취득세 관련 내용을 보면은 일단 먼저 보면은 취득세는 지방세법이잖아요. 지방세법에 이렇게 자세히 지금 법률 조항이 참고가 되고요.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우리 여기서는 취득세 등록 면허세 세율표를 간단히 보면은 취득세는 상속을 일어난 경우에는 1000분의 28, 그러면 2.8%죠. 뭐 예를 들어가 소유권 이전인 경우에는 1000분의 40, 그럼 4%죠. 그럼 농지인 경우는 1000분의 30, 3%. 원시취득은 2.8%, 소유권 보존은 0.8%, 뭐 이렇게 쭉 나와요. 그런데 주택인 경우에는 좀 달라요. 6억까지는 1%, 1000분의 10이니까 6억 넘어서 9억까지는 보면은 1%에서 3%까지 이제 그 비례적으로 늘어나요. 9억 초과는 3% 뭐 이렇게 돼가지고 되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지방교육세가 취득세에 대해서 10%가 나오고, 그리고 농특세가 나옵니다. 이 부분이 나오는데 지금 이 부분을 서울시 지방세 이택스 프로그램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보면은 취득세 미리 계산 메뉴로서 한번 설명을 보면은 주택 유상취득, 유상취득을 한번 볼까요? 유상취득을 보면은 매매가액, 신고가액이 4억인 경우, 취득세는 실거래가 신고잖아요. 4억이에요. 4억이고 매매 계약 일자를 예를 들어 11월 27일로 하고 취득일자를 일단 오늘로 해봅시다. 오늘로 하고, 유형이 취득세가 보면은 85평방미터 이하냐 초과냐에 따라서 내용이 좀 달라요.
85평방미터 이하는 농특세가 안 나오고 초과는 농특세가 나와요. 그리고 조정대상지역, 예를 들어 조정대상지역인 경우에 1주택인 경우에는 세액을 계산하면 취득세가 4억에 대해서 400만 원이잖아요. 일단 이거는 1%죠. 1%. 그리고 지방교육세는 취득세 10%잖아요. 400만 원에 10% 40만 원. 그리고 농특세는 85평방미터 이하는 안 나와요. 안 나오고 만약에 85평방미터 초과인 경우라면 농특세가 2%가 나와요. 80만 원, 그죠? 그런데 만약에 조정대상 지역이 아닌 경우 1주택자는 뭐 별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없는데 85평방미터 초과인 경우도 1주택자인 경우는 사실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없는데 2주택자, 지방의 2주택자 내지 3주택자 올라가면은 중과가 되죠. 예, 이걸 일단은 뭐 오늘은 뭐 일단 3주택자 되면은 12%, 서울인 경우에 3주택은 12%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뭐 참고적으로 하고, 여기서는 일단 85평방미터 이하 1주택짜리 조정 대상 지역을 보면 이렇게 된 거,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경우라 똑같죠. 예, 일단 요 정도로 보고, 취득세 세율을 다시 한번 간단히 보면은 6억 원 이하는 조정 대상 지역이 1%, 6억에서 9억까지는 3%, 1%에서 3%까지 비례적으로 늘어나요. 이 공식이 그럴 듯합니다. 뜻하고, 그리고 9억 초과는 3%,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경우에 1%에서 3%, 이건 똑같아요. 9억 초과는 3%. 1주택자인 경우에 사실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85평방미터 초과인 경우에는 농특세가 0.2% 추가로 더 나온다는 거. 이걸 아셔야 되고, 교육세는 조정대상 지역인 경우에 이제 취득세 1%, 10% 나온다 보면 돼요. 취득세 10%. 예. 그러니까 1%에 대해서는 10% 0.1, 3%에 대해서 10% 0.3이잖아요. 그리고 2주택자인 경우는 조정대상 지역 8%, 그 다음에 농특세 0.6%, 지방교육세 0.4% 이렇게 이제 쭉 나옵니다. 일단 나머지 부분은 뭐 일단 생략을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예, 다시 인터넷 등기 신청 화면으로 왔는데, 아까 취득세를 얼마 끊는다는 부분이 봤을 거예요. 봤는데 거기서 나오는 취득세 금액을 등록면허세, 지방교육세, 농어촌특별세를 입력을 합니다. 거기서 이제 계산해서 나오는 금액을 입력을 하는데, 여기서 참고로 알아둬야 될 부분이 취득세도 인터넷에서 납부가 돼요. 납부가 되는데 사실 요번에 제 같은 경우는 취득세 인터넷을 납부를 못했어요. 왜 못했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단독주택인데 본필지가 있고 본필지 토지 건물이 있고 부필지가 있었어요. 부속필지가 있었어요. 부속필지는 보면 주택 대지에 포함이 안 됐어요. 안 됐기 때문에 그 부분은 세율이 달라지잖아요. 세율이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있으니까 제가 실거래 신고를 할 때는 한 건으로 했거든요. 한 건으로 하니까 거래관리번호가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실거래 금액을 전체 하나로 나왔죠. 물론 그 안에 세부적으로는 뭐 필지별로 나눠서 신고를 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는 거래관리번호가 하나가 나오니까 인터넷 등기 입력을 할 때는, 부동산을 입력을 할 때는 거래관리번호에 따라서 해야 돼요. 해야 되더라고. 그러니까 거래관리번호가 하나면은 전체 합계 금액을 실거래 금액을 입력하더라고요. 그렇게 돼버리니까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면 취득세율이 다르잖아요. 다르니까 인터넷상에 자동 납부가 할 수 없었어요. 그래 할 수 없어서 저는 부득이 해당 시 세정과에 가서 취득세 납부 신청서를 제출하고 거기서 발행해주는 납부서를 가지고 은행에 가서 납부를 하고, 납부를 한 뒤에 영수필 통지서를 첨부해서 등기할 때 제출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그러니까 인터넷상으로 신청을 할 때는 지방세 미리 보기 항목에서 나오는 대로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실제로 방문해서 할 경우에는 이렇게 취득세 신고서를 제출해야 돼요. 뭐 신고서 신고 쭉 넣고 하는데, 주택인 경우에 토지 건물 해서 넓이 쭉쭉 넣죠. 취득가액 넣고 산출세, 취득세, 지방세, 이제 농특세, 이거 85평방미터 초과된 농특세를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쭉 이래 해서 신고를 합니다. 하고, 그리고 취득세는 유상거래지만 취득 상세 명세가 또 있어요. 그리고 세대주, 세대원. 왜냐하면 세대원도 주택을 보유하게 되면 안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체크하기 위해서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계약일, 취득가에 쭉쭉 넣어서 이제 취득세 신고를 할 때 적용세율을 해서 신고를 이렇게 했습니다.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그 주차장 부분이 별도 필지로 전체 대지에 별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따로 하면서 세율이 달라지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주택은 85평방미터 6억 이하는 1%지만 주차장 부분은 그냥 토지잖아요. 토지가 되니까 세율이 4%가 되고 지방교육세 10% 뭐 이렇게 돼가 나왔어요. 그 다음 농특세 0.2% 이렇게 돼가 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참고적으로 제가 이번에 하면서 거래관리 번호가 하나가 나오니까 인터넷상으로 취득세를 납부할 수 없었다는 부분하고, 두 번째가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신고를 하면서 저도 그 생각까지 미처 못하고 거래 신고를 할 때 전체 거래 신고 금액을 필지별로 갈라서 거래 신고 금액을 넣었어요. 예를 들어가 제가 3억 6천인데 주차장 부분 필지 하나에는 1,500, 하나는 500 이렇게 갈라 넣었어요. 그런데 이제 취득세 신고할 때 어떤 문제가 와버렸냐 하면은, 취득세는 보면 지방세에서 이러잖아요. 실거래가를 신고하되 과세시가 표준액보다가 실거래가가 낮으면 실거래가를 신고, 과세시가 표준액을 하도록 돼 있죠. 제가 이번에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과세시가 표준액보다 실거래가 낮으면서 그 부분은 과세시가 표준액으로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떤 면에서 세율이 세금을 조금 더 부담하게 되는 부분이 있었죠. 그러니까 참고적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필지가 여러 개 있을 때 그 갈를 때 과세시가 표준액보다 더 낮게 실거래가 신고를 하면 안 된다는 거, 그거 맞춰서 그 신고를 할 필요가 있다는 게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이번에 해보면서 느꼈던 경험입니다. 네, 그리고 다 입력을 하고 이제 하면은 이제 그 등기필증 신고 서류가 나오잖아요. 할 때 인터넷 등기 신청고 등록세, 지방교육세, 농어촌 특별세 항목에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그 전체 금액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하고 등기 수수료를 납부하고 그렇게 해서 첨부 서류를 붙여서 이제 직접 등기소에 가서 담당 공무원에게 제출하면 됩니다. 취득세 관련 부분은 오늘 별도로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하면 별 문제가 없을 거로 보입니다. 네, 이상입니다.